유산균이란 유산균은 다 먹어봤나? 송경아. 나의 마지막 유산균. 장독대에서 찾았다.
우리 유산균.
고생했어. 여기까지 오느라.
아리야, 자동차 온도 이십삼 도로 시동 걸어줘.
이십삼 도로 자동차 시동을 걸게요.
아, 에어컨 안 껐다.
어, 늦었어. 그냥 빨리 타. 아리야, 거실 에어컨 꺼줘. 왜? 뭐?
낯설어서.
집에서 차 시동 거는 거 아니면 차에서 집 에어컨 끄는 거?
둘 다.
곧 익숙해지겠지. 아리야. 누구가 티맵 속으로.
누구? Inside.
누구가 어디에나 있는 시대. 초시대 생활이 되다. 에스케이텔레콤.
쓱새권에선 배송 시간을 배송자가 안 정해요. 받는 사람이 정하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받을 수 있게. 이게 쓱새권에서 사는 이유죠. 에스에스지 닷컴.
앞서가다. Take the lead. The new Volvo S sixty.
힘껏 속도를 올려도 좋다. 맘껏 여유를 즐겨도 좋다. 존재감은 타인과의 경쟁이 아닌 어제보다 뛰어난 나로 증명하는 것. 에스컬레이드를 넘어선 에스컬레이드 플래티넘.
Escalade Beyond Escalade. twenty nineteen Escalade Platinum. Cadillac.
모두가 열망하는 삶. 랭글러로 답하라. Wrangler. Jeep. 감각의 본능을 깨우다. The new Audi A five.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처음 만난 부드러움. 촉감을 디자인하다. 세사리빙.
티비, 냉장고, 세탁기 이사하는데 왜 이렇게 살 게 많아?
언니, 한 번에 사면 되지. 하이마트에서.
다양한 가전제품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으니까.
이사할 땐 하이마트로 가요.
트로트 하면 송가인, 달팽이 크림 하면 누구? 크크크 샥 달라붙는 크레마 카라콜 달팽이 크림은 차민경이여라.
한 방울에 담긴 삼천만 개 pre and probiotics 성분의 제니피크로 칠 일 만에 더 어려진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과학으로 더 강력해진 뉴 어드밴스드 제니피크.
You better turn up.
전용 데이터와 콘텐츠, 영만의 특권이 넘치니까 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
You better turn up.
캠퍼스 전용 데이터에 음악 무제한까지. 영 캠퍼스. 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 초시대 생활이 되다. 따로 관리할 필요 있나요? 예민한 눈가 피부 대하듯 얼굴 피부도 똑같이. 아이크림이 필요 없는 이자녹스 더블 이펙트 아이포올 크림.
내 돈의 최대 적은 매일 마시는 커피, 쏟아지는 페스티벌, 실시간 핫딜, 에? 눈 돌아가는 나. 뱅크샐러드, 나로부터 내 돈을 지켜줘. 뱅크샐러드.
요즘 제 피부가 더 좋아졌대요. 화장품을, 습관을 바꾼 것도 아닌데 나쁜 자극 없이 바른 케어로 피부 속 깊이 보내니까요. 케어에 케어를 더하다. 바나브.
새로운 나를 만난다. It's new 제이디엑스.
야, 너 독감 아니야? 독감?
새로운 레노마를 만나다. 레노마.
On my way to your place where I've been so many times before. No need to text, no need to call, no.
오 년의 시간으로 얻은 오직 삼백 개의 그랜드 마더 구스. 구스의 슈퍼 프리미엄 시대를 열다. 알레르망 슈퍼 프리미엄 구스.
매 순간의 나의 모습은 어떤 상황에서도 빠지지 않아. 키라니아 피토스칼프 샴푸.
셋 셀 동안 감기 바로 잡혔네? 짜라 콜대원이니까. 콜대 one shot one kill! 초기 감기 종결자 짜라 콜대원.
우린 모두 미완성으로 태어나지. 얼마나 멋진 일이야? 어떤 나로 완성할지 내 맘대로 결정할 수 있는 거잖아. 내 이름은 올리브. 아직 불지 않은 풍선처럼 우린 모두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는 거야. 더 나은 나를 향해 날아라 올리브. 올리브영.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언제나 시작은 안다르와. Stretch your story. 안다르.
주말 아침이 바빠졌다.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졌다. 친구의 친구와 친구가 되었다. 나의 삶이 커진 만큼.
Live Super. 슈퍼 에스유브이 트래버스.
The real American pickup truck. Colorado.
탄력 있는 아름다움은 어떤 순간에도 긴장감을 잃지 않는다.
정관장 홍삼의 힘으로 피부 탄력성을 끌어올리는 밀도 케어. 탄력에 텐션을 올리다. 동인비 진 에센스.
여기는 닥터벨머 민감연구소. 민감 피부에 최적화된 제품을 위해 누구보다 민감하게 연구합니다. 펩타이드 컴플렉스에 시카 솔루션을 더해 파란 병으로 쏙. 닥터벨머 시카 펩타이드 앰플.
다운으로는 갈 수 없던 곳으로 아르테가 데려다 주었다.
Promise me when you're broken, you won't hesitate to come running to me. To me. During hard times,
구스코트의 시대, 네파 아르테. 스타일은 안으로부터.
쉽고 편하고 아무도 모르게 그리고 우아하게. 슬리미만의 입체 파장이 내 몸매 관리를. 저는 슬리미로 몸매 관리를 해요.
카스는 생맥주 공법으로 갓 만든 생맥주의 맛 그대로. 갓 만든 생맥주의 맛 카스 프레쉬.
어? 한창 클 텐데 어떻게 하면 더 클 수 있을까?
성장판이 닫히기 전에 아이커. 아이의 숨겨진 키를 찾아주세요. 종근당 건강 아이커.
제가 변했다고요? 변한 건 헤아이씨입니다. 사과는 되었어요. 이혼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재혼 승인을 요구합니다. 네이버 시리즈에서 인생작을 만나다. 네이버 시리즈. 그 영화 안 만든대?
아름다움은 때론 오해를 만든다. 모든 것을 넘어선 아름다움. 에스엠 식스.
Golf and Sports. Style Match Up. 레노마.
The new Audi A six. This is your time.
시월 이십삼일 출시.
Volkswagen.
She was fearless, even in the snowstorm, and everyone revered her. Her name was
Alice. 뉴라미스 타임.
나의 시간은 천천히 흐른다. Time to 뉴라미스. 피부 속까지 웃자.
뉴라미스 타임.
다들 어디 갔지? 응? 부스트파크? 한복 대여 할인? 와, 브이알 게임도? 오, 에이알 미니 동물까지? 진짜 부팍이 대세네.
에스케이티 파이브지엑스의 놀라운 속도로 핫플마다 다양한 혜택이 터지는 에스케이티 파이브지엑스 부스트파크.
이번 주말엔 부팍 어때?
기술이 대세를 만드는 시대, 초시대 생활이 되다. 에스케이티 파이브지엑스.
여자들에게 빅뉴스. 국내 최초, 국내 유일, 식약처 인정. 질건강 유산균 이너플로라. 뉴오리진 이너플로라로 질과 장 동시 케어. 이너플로라.
지금부터 시간은 당신 편이 된다.
This is your time. The new Audi A six.
아무것도 아닌 것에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저력이 있다면 자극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오일 토너의 유연함으로 찾은 크림의 심도 깊은 힘. 자극을 이기는 피부 자력. 셀라피 에이 리페어 오일 토너 그리고 크림.
도망쳐봐야 하늘 아래지. 감히 내 땅을 넘봐?
바다에서 붙어보자 이거지?
왕의 세계.
이천십칠 이천십팔 십일절을 향한 천삼백만의 찬사, 그리고 십일 번가 사단이 선사하는 그 세 번째 작품 이천십구 십일절 페스티벌.
진짜 십일월만 기다렸어요.
작년 십일절 진짜 대박이었잖아요.
올해는 더 역대급으로 돌아온다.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올 십일월 가장 기대되는 쇼핑 페스티벌.
열일했는데 선물 하나 사?
십일절 페스티벌 십일월 대할인.